안녕하세요, 차아밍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에이 세븐 다이어리에 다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되게 오랜만에 다꾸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임신 막달이 됐는데 손가락 관절이 엄청 아프고 많이 붓더라고요. 처음엔 자고 일어나서만 그래서 그냥 잠깐 잠깐 아픈 건 줄 알았는데 점점 강도가 <laughs> 심해지더니 이제는 가만히 있어도 손가락 관절이 다 너무 아파요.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이게 출산달이 되면서 릴렉신 호르몬이라는 게 나와서 전체적으로 뼈가 다 늘려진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임신하면서 느꼈는데 호르몬이라는 게 너무 신기해요. 아기가 잘 나오기 위해서 자궁문만 열릴 수 없으니까 전체적으로 뼈가 다 늘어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게 손으로 와가지고 지금도 관절이 너무 아프고 이렇게 구부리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자고 일어났을 때가 제일 심하고 이렇게 생활을 할 때는 좀 덜 아파지기는 해요. 그리고 처음에 아팠을 때는 이렇게 적응을 못 해가지고 너무 아프고 일상생활도 못할 정도라서 다꾸도 못하고 있었는데 그나마 지금은 또 그것마저 <laughs> 약간 적응이 돼서 일상생활도 하고 다꾸도 할 수 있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달이라서 이날 분만 전 검사를 했는데 소변 검사랑 피 검사, 세균 검사, 심전도 검사 이렇게 했었거든요.
아직 피검사 결과는 안 나왔는데 소변 검사는 바로 나와가지고 설명을 들었는데 소변에 당이 조금 섞여서 나왔다고 해가지고 이번 주에 다시 가서 재검사를 하기로 했어요. 이게 실제로 혈당에도 당이 나오면 당뇨일 확률이 높은데 소변에는 가끔 이렇게 당이 조금 섞여 나올 수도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 검사를 해보고 이 검사 결과가 나와봐야 확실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심전도 검사에서도 약간 부정맥 증상이 보인다고 해가지고 또 설명을 들었는데 다행히 크게 문제될 건 없다고 하시긴 하셨어요. 이게 큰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도 뭔가 지금까지 아무런 이벤트 없이 잘 지내다가 마지막 달이 돼가지고 이렇게 약간의 문제가 있다고 들으니까 괜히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행복이가 주수에 맞게 잘 크고 있었는데 이번 달에는 보니까 약간 몸무게가 주수보다 조금 더 늘었다고 해가지고 혹시나 당이 맞을까봐 <laughs> 엄청 걱정하고 있는 상태예요. 역시 임신기간은 안정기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끝까지 긴장을 늦추지 않게 하는 임신기간입니다. 여기 밑에 부분이 되게 애매하게 남아가지고 얇은 마테로 밑에를 쭉 다 채워주려고요.
제가 이월 일일부터 딱 휴직이 들어가서 지금 시간도 많고 뭔가 되게 여유로울 줄 알았는데 갑자기 손가락이 아프고 뭔가 이런저런 일들도 생기고 해가지고 실제로 여유롭긴 한데 뭔가 마음은 더 여유롭지 못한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다들 만삭이 되면 너무 몸도 힘들고 그래서 아기가 일찍 나왔으면 좋겠다고 한다던데 그 말을 왜 하는지 이해를 할 것 같아요. 전 진짜 일만 쉬면 엄청 행복할 줄 알았거든요. <laughs> 물론 지금 안 행복한 건 아니지만 마지막 달이 되고 나서는 매일매일 다른 증상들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또 이제 아기가 나오면 이렇게 여유로운 시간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면 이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주수에 맞게 나왔으면 좋겠는 마음 반이랑 빨리 나왔으면 하는 마음 반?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검사 끝나고 친구네 부부랑 백화점에 가서 육아용품들을 좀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종이를 붙이고 그 내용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출산 준비물 같은 거를 맨날 체크리스트만 만들어 놓고 따로 구매를 안 하고 계속 미루기만 했었는데 저저번 주쯤이었나? 갑자기 아침에 뭔가 흐르는 느낌이 나가지고 약간 양수처럼 힘을 주지 않았는데도 뭔가 주르르 흐르는 거예요. 제가 주말이었는데 응급실로 가서 검사를 했더니 다행히 양수는 아니었고 그냥 분비물 같은 거라고 했었는데, 제가 너무 걱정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날 병원 가면서 계속 이러다가 만약에 양수가 맞아서 응급으로 수술을 하게 되면 어떡하냐 이런 걱정을 계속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느낀 게, 아, 이제는 진짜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겠구나 싶어서 그날 이후로 갑자기 속도를 붙여서 계속 사들이고 있습니다. 이게 계속 귀찮다가 한번 사기 시작하니까 또 금방 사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열심히 당근도 하고 백화점도 다니면서 육아용품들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날도 결국 육아용품을 사러 갔는데 속싸개랑 겉싸개를 사러 갔거든요. 근데 진짜 이번에 준비하면서 느낀 게 뭐 하나 사려고 해도 너무 브랜드가 많고 다 장단점이 달라가지고 저처럼 처음 준비하는 사람한테는 정보도 너무 많고 결정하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그나마 다행이었던 게 그날 같이 갔던 부부가 둘째를 가졌는데 저랑 지금 거의 같은 주수에 가졌거든요. 그래서 매번 뭐 살 때마다 물어보고 조언을 많이 구해서 그나마 편하게 구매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느낀 게 베이비텍스가 어마어마하다는 걸 느꼈어요. 근데 또 좋은 거라고 하니까 비싸도 안 살 수도 없고 그런 엄마의 마음을 이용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진짜 준비하는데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고 있어요. 옛날에는 이렇게까지 안 해도 잘 컸는데 또 아, 알면서 안 해줄 수도 없고 결국에는 남들 하는 거 다 <laughs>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구매할 것들 다 구매하고 백화점 안에서 그냥 저녁을 먹기로 했었는데 초밥이 너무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스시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평소에 좋아했던 음식들이 전부 날것이거든요. 연어나 뭐 육회 이런 거 되게 좋아했었어서 임신 기간 동안 잘 못 먹어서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은 막달이라서 혹시나 또 탈나면 안 좋을까봐 더 조심하고 있었는데 이날은 그냥 먹으러 갔습니다. 근데 이날은 유난히 초밥보다 냉모밀이 그렇게 땡기더라고요. 거기에 냉모밀을 팔길래 바로 직진했습니다. 여기 픽미라는 글자가 있어가지고 잘라서 붙여주려고요. 다행히도 너무 성공적으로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스티커를 하나 붙여줄게요. 스티커도 미리 붙여놓고 글씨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꾸를 끝내겠습니다.